네, 여러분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수민이.
저번 시간에 우리 사회의 변화한 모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배웠어요. 오늘부터는 우리 현재 사회의 모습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선생님이 프랑스 전통 식사 순서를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이 순서가 우리나라와 어떻게 다른지 짝꿍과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다들 이야기 한번 해봤나요? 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귀족 중심의 식사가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순서를 무려 2시간 이상을 먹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와 조금 차이가 있죠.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의 학습 목표는 뭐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문화의 모습을 설명하기.
네, 맞아요. 우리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문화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자, 활동은 첫 번째, 세계의 여러 문화에 대해서 확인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가족의 생활 양식에 대해 소개해 볼 겁니다. 세 번째는 어른들이 모르는 우리들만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프랑스의 식사 순서에 대해서 봤잖아요. 이번에 선생님이 여러 나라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사진으로 들고 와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봤을 때, 이 사진을 봤을 때 우리나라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다른 점이 있는지 한번 짝꿍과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네, 다들 잘 이야기해봤나요? 그럼 한번 발표해볼까요? 네, 우리 진석이.
대한민국은 땅 위에 기와집을 짓고 사는데 그 대신에 태국은 물 위에 수상가옥을 짓고 삽니다.
맞아요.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기와집이나 초가집에 살았는데 태국 같은 경우에 현재도 물 위에 많이 집을 짓고 삽니다. 네, 또 다른 의견? 네, 지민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이용해서 밥을 먹는데 저 사람들은 손을 사용해서 밥을 먹습니다.
그쵸. 여기 보면 우리나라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쓰는데 여기는 손으로 밥을 먹고 있네요. 네, 그러면 이런 차이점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고 느낀 점이 있는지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수민이.
수상가옥은 물 주변에 집이 있어서 물놀이를 할 수 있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수상가옥에 있으면 물이랑 가까우니까 물놀이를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게르에 살면 좀 답답하고 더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게르에 살면 뭔가 에어컨이나 바람이 잘 안 들어와서 조금 더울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교과서에 적혀있는 문화의 정의를 한번 읽어볼 건데, 문화의 정의를 읽기 전에 문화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진석이.
나라마다 다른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나라마다 다른 모습일 것 같다고 이야기해줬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교과서에 적혀있는 문화의 정의가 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사람들이 가지고
하나, 둘, 셋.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의 생활 양식을 말합니다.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잘 읽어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 이 문장을 바탕으로 문화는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지민이.
일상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생활 양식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공통의 양식이니까 일상생활에서 보는 여러 모습일 것 같네요. 네, 수민이.
여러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 사람이 하는 행동일 것 같네요. 또 있나요? 네.
영화 보는 것도 문화인 것 같습니다.
네, 영화 보는 것도 문화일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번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O나 X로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문화를 가지고 있을까요? O, X로 표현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우리 O가 대부분인 것 같네요. 우리 친구들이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이야기해 줄래요? 네, 수민이.
모두 대한민국에 살고 같은 사람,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같은 문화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같은 문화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문화란 건 공통의 생활 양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모두 다 같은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우리는 다 대한민국 사람이고 같은 말을 사용하고 하니까 기본적인 생활 양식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비슷할 것 같다고 이야기해줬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활동은 여러분들의 가족 모습에 대해서 소개하는 활동입니다. 선생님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표를 쳐서 여러분들의 가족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표현해주면 돼요. 아침으로 쌀을 먹는지 다른 걸 먹는지, 또는 탕수육을 먹을 때 소스를 부어서 먹는지 찍어 먹는지, 아니면 신경 쓰지 않는지에 대해서 동그라미 표로 표현을 해주면 되고요. 자, 뒤에 세 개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질문에 자유롭게 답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다들 해봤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모둠별로 여러분들의 가족 생활 모습에 대해서 한번 발표해 볼까요? 모둠 안에서. 네, 다들 해봤나요? 자, 우리 모둠 안에서 가족 생활 문화를 이야기해보니까 어땠나요? 한번 발표해 볼까요? 네, 수민이?
모든 원들의 가족 생활 문화가 달랐습니다.
네, 어떻게 달랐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저희 가족은 탕수육을 부어 먹는데 지민이 집은 찍어 먹는다고 하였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수민이네 집은 탕수육을 부어 먹는데 지민이네는 찍어 먹는다고 이야기해줬네요. 혹시 또 다른 거 있었나요? 네, 지민이.
저희 모둠도 다 달랐는데 저희 가족은 주말에 집에서 자주 보내는데 진석이네 집은 자전거를 타러 자주 나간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우리 진석이네 집은 자주 자전거를 타러 밖으로 나간대 지민이네 집은 집에서 자주 보낸다고 이야기해줬네요. 자, 여러분 어땠나요? 방금 이 활동을 하니까 가족 생활 모습이 같았나요? 달랐나요?
달랐어요.
네, 달랐죠. 자, 우리 문화라는 것은 나라나 인종별로도 나눠지지만 이렇게 가족처럼 작은 단위로도 나눠지기도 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 가족 문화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안에 있는 작은 다른 문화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지민이?
저희 학교는 아침에 아침 체조를 하는데 저희 동생의 학교는 줄넘기를 해서 학교마다도 문화가 다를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좋은 의견이에요. 학교마다 우리 학교는 줄넘기를 하는데 동생 학교는 체조를 한다고 했네요. 이렇게 학교 문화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수민이?
남녀의 생활 양식도 다르니까 성별로도 문화가 다를 것 같습니다.
맞아요. 남녀별로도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을 우리는 성별 문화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다른 부분에 대한 문화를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화를 이야기하기 전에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어땠는지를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는 스마트폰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아서 싸이월드라는 것을 컴퓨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나의 사진을 올리고 일상을 적으면서 사람들과 일상을 공유했고요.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친구들과 많이 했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과 같이 싸이월드나 스타크래프트를 해보거나 지금 자주 즐겨하는 친구 있나요? 네, 거의 없네요. 자, 이 싸이월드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그 사이트를 종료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보낸 생활 양식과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생활 양식에도 차이가 있죠? 우리는 이것을 세대 문화라고 합니다. 분명 선생님이 모르고 어른들은 잘 모르는 여러분들만의 세대 문화가 있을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모둠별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혹시 모르겠거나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손을 들어서 질문을 해주도록 해요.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수민아, 왜요?
우리들만의 문화에 휴대폰, 저희가 하는 스마트폰 게임도 포함이 될 수 있나요?
네, 됩니다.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스타크래프트나 싸이월드처럼 여러분들이 자주 즐겨하고 향유하는 거는 뭐든지 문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저 한번 해볼까요? 자, 해봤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 한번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한번 발표해볼 모둠 있나요? 네, 진석이네 모둠 먼저 해볼까요?
요즘 저희는 틱톡 앱이라는 것을 이용해 봅니다.
네, 틱톡 앱이란 걸 사용하는구나. 자, 틱톡에는 어떤 점이 좋나요?
개인의 개성을 남들에게 표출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개인의 개성을 남들에게 잘 표출할 수 있구나. 선생님은 광고나 연예인들이 하는 것만 봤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 자, 우리 또 다른 조 있나요? 네, 지민이네 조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저희는 요즘 어몽어스라는 핸드폰 게임을 많이 합니다.
네, 어몽어스라는 휴대폰 게임을 많이 하는군요. 어떤 점이 좋나요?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재미있습니다.
친구들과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재밌다고 이야기해줬네요. 네, 선생님이랑 방금 세대 문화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공통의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란 거에서 언어를 같이 사용한다는 거에서. 하지만 우리 방금 살펴본 가족 문화나 또 세대 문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말한 성별로도 차이 있는 성별 문화나 학교 문화 같은 것들은 어땠나요?
달랐어요.
네, 달랐죠. 이처럼 문화는 같은 것을 가질 수도 있지만 다른 것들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즉, 완전히 모든 문화를 같게 가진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차이를 존중하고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방금 전에 수업을 해봤는데 OX 퀴즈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사람들이 아프리카 춤 공연을 보는 것은 문화일까요? 아닐까요? O랑 X로 표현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우리 친구들이 O라고 이야기를 해줬네요. 정답은 O입니다. 자, 아프리카 춤 공연 자체도 문화이고 이것을 사람들이 향유하고 즐기는 것 또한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문화는 나라별로 차이만을 이야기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X입니다. 우리 방금 전에 활동 두 개, 여러 개를 하면서 살펴봤죠. 가족 문화에도 차이가 있었고 세대 문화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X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시간 무엇을 배웠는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우리 지민이부터.
문화가 다르다는 거는 틀린 게 아니라 차이라는 거를 이해하고 서로 다른 문화들을 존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맞아요. 생각보다 가족 문화 같이 작은 단위의 문화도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죠. 네, 우리 수민이.
나라와 인종뿐만 아니라 문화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맞아요. 나라나 인종별로 큰 단위로만 문화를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 친구들이 가족 문화나 세대 문화를 보면서 좀 더 다양한 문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네, 우리 진석이.
처음에는 문화가 다르다는 것이 이상하다고 느껴졌는데 지금 이해하고 나니 어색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네, 맞아요. 우리 방금 가족 문화나 세대 문화를 살펴보니까 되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수업 잘 들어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우리 사회 안에 있는 다양한 문화들을 볼 거고요. 공통점, 차이점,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수고 많았습니다.